아, 누가 오자 했어 여기. 액션캠은 안 가져와서. 야, 저는 오늘 어, 불암산 애기봉을 지나서 새로 생긴 불암산 누리길? 새누리길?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얼마 안 됐는데 엄청 힘드네요. 좀만 가면 애기봉이 나옵니다. 삼백육십 미터. 저 멀리 불암산 정상이 보이네요. 불암산 애기봉은 해발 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정말 동네 뒷동산 같은 낮은 산입니다. 산을 못 타시는 분들도 애기봉은 정말 한 삼십 분도 안 돼서 올라가는 그런 낮은 산이에요. 애기봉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암벽 루트가 있는데 불암산 정상으로 향하는, 거기는 정식 코스가 아니라서 예, 막아놨다가 요번에 불암산 새로운 루트로 해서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애기봉 암릉길 가는 길. 아, 이렇게 애기봉 암릉길이 나옵니다. 잡는 줄이 있어서 올라가기가 굉장히 수월해요. <laughs> 이렇게 애기들도 같이 오고 별내 시내도 보이고. 별가람역인가? 아, 이제 애기봉에 올라왔습니다. 와, 완전 애기들도 다 데리고 오고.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저기 롯데타워도 보이네요. 아, 두 시 사십칠 분에 암릉길 출발해서 몇 시에 도착하는지 한번 속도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에는 줄이 없었는데 이 줄도 잘 정비되어 있네요. 어. 어.
와, 애들은 절대 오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아, 중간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애기봉에서 출발해서 아, 어디야, 이런 루트를 타고 아, 이런 루트로 어마어마한, 아, 힘드네요. 고도를 엄청 급격하게 올립니다. 자, 저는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에 와, 이렇게 와, viewpoint도 있습니다. 와, 이야, 미쳤다. 이렇게 길을 잘못 들어오셔서 아, 힘들어하시는 분이네요. 나이가 조금 있으십니다. 저는 다시 아, 힘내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어우, 잡는데 어디 간 거야? 이제 없네. 아, 해당 구간은 경사 삼십 도 이상의 암반으로 이루어진 상급자 코스로 산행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다른 코스로 유턴 하시기 바랍니다. 유턴. 내려가는 것도 곤욕인데 말이야. 하, 와, 길 없음, 씨. 와, 예전에 암릉 구간 다닐 때 이쪽으로 해서 저쪽 넘어서 올라갔는데, 와, 길 없음 길이었네 이게. 와, 길처럼 보이는데. 와, 아씨. 야, 이게 만든 길이지 이게. 예전에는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아니고 아까 저 길 없음 저쪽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요번에 길을 만들어서 그렇지, 아, 그냥 벽 타고는 아, 절대 못 올라간다. 경사가 몇 도야 이거? 칠십 도?
하, 이건 삐끗하다가는 사망각입니다. 이거, 아, 이거 사고 많이 나겠는데 이거. 눈 많이 오는 날은 통제할 것 같습니다, 이 길은. 아, 써있네요. 결빙기 이용 금지. 아, 근데 길도 아닌 길을 저분은 뭐 하시는 거야? 왜 저기서 저러시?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아, 난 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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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오자 했어 여기? 어? 아, 누가 누가 오자 했어? 아, 아. 내가. 아씨. 올라가자. 끝까지 가자, 가자, 가자. 아, 힘들어, 씨. 아, 이제 아, 평지네요. 좀 살짝 정상이 다 와갔다는 게 아니고, 아, 한참 남았네. 저기 정상이 멀리 보이네요. 어디 보자. 아저씨다, 아저씨. 어디 보자 노래를. 저기 정상입니다. 저기가. 아직 갈 길이 멀구나. 한 이삼십 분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 산 꼭대기 올라와서 이렇게, 이거 무, 무슨 길이라고 하죠, 이거? 하여튼 이렇게 정상에 있는 이 평지길이 너무 좋습니다. 애기봉 누리길. 제가 온 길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 아니네. 스위치는 여기가 아니고요. 여기서 왔네. 식송마을에서 이렇게. 아, 식송마을도 아니다. 어디서 왔지? 여, 이렇게 올라왔을 텐데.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올라갈 겁니다. 줄을 잡고 올라가는 암릉길 정상 사백 미터. 얼마 안 남았어. 아, 여기도 이렇게 아, 길을 만들어줬네요. 원래 없었는데. 아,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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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원래 여기 줄 잡고 올라갔었거든요. 여기 로프가 하나 있어가지고 로프 잡고 올라갔던 데인데, 아, 제가 액션캠을 안 가져와서 핸드폰을 손에 들고 하는 촬영하고 있어서, 아, 올라가는 길은 다 올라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죽겠어. 아, 아, 이렇게 잡고 올라가야 돼. 잡고 뒤졌다. 거의 구십 도. 와. 와, 여기 데크도 만들어 놨네요. 와. 아, 여기서 야영하면 죽이겠다. 아, 아직 다 왔습니다. 어, 저기도 의자 만들어 놨네. 야, 이거 너무 잘 해놨잖아, 이거. 와, 씨. 와. 전에 이 뒤로 삥 돌아갔는데 지금 이렇게, 야, 나무 계단까지 미쳤다. 와, 전에 일로 이렇게 돌아갔거든요, 이렇게. 와, 와, 이야, 기똥차네. 아, 전에 이거 잡을 데 없어서 엄청 위험했는데, 아, 다 올라왔습니다. 태극기.
정상석. 아, 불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미세먼지가 좀 많아가지고, 아, 그래도 시야는 엄청 잘 보이네요. 와, 날이 따뜻해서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언제 내려갈게요? 어, 그래. 어디로 내려가네.
아, 이것저것 쉬면서 올라왔는데 두 시간 걸렸네요. 아, 재밌다. 아, 너무 좋아. 일몰을 보고 내려가고 싶지만 후레쉬를 안 가져왔어요. 불암산이 일몰이 진짜 멋진 산이라고 합니다. 아, 와, 저쪽에 한강이네. 와, 바이크 타고 맨날 지나다니던 그 길이네요. 와, 찌기네. 전세 냈습니다. 우와, 미쳤다. 이런 view에서 밥을 먹고. 야, 찌기네. 아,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몰을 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일몰은 저쪽인데 저쪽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 자, 이야. 어, 돈, 돈 내려가면은 낭떠러지. 내려가 봅시다. 지금이 네 시 삼십이 분. 내려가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봐봐야겠어요. 내려가는데 옆에 잡, 잡으면서 내려가서 무릎에도 무리가 별로 없고 금방 내려갈 것 같아요. 네 시 삼십이 분 갑시다. 아, 이제 다시 애기봉에서 출발해서 처음 도착한 그 쉼터 여기 도착했습니다. 다 왔네요 이제. 자, 저기 식송. 아, 이렇게 아, 새로 생긴 애기봉 누리길 아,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저기 앞에는 불암산 애기봉이 있고요. 저는 애기봉은 아까 들렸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